0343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은 금융 데이터 사업을 영위하는 나이스그룹 지주회사. 주요 상장 자회사는 나이스평가정보, 나이스정보통신, 한국전자금융 등 자회사의 주식 또는 지분을 취득, 소유함으로써 자회사의 제반 사업 내용을 지배, 경영지도, 정리 육성하는 지주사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함. 기업 및 개인 신용정보 부문 주력 자회사인 나이스평가정보는 개인, 기업 신용정보를 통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비즈니스를 영위. 기업 개요 대시 나이스그룹은 개인과 기업에 대한 신용평가, 기업정보 및 개인신용정보 사업, CD/ATM 관리 사업, 신용카드 거래 승인, 리서치, 제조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나이스 신용평가, 나이스 신용정보, 나이스 CMS, ITM 반도체, 나이스 정보통신, 나이스 평가정보 등의 종속회사 및 계열회사를 보유하고 있음. 대시 국내 최대의 금융 데이터를 확보한 바 신용정보법 개정 등 정부 정책 변화로 빅데이터 분석과 활용이 더욱 보편화되면서 성장세 지속 전망. 재무 대시 기업 및 개인신용정보 부문의 수익 확대와 신용카드 밴 부문 신장, 2차 전지 보호회로 등 제조 부문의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자산관리 부문 회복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신장. 대시 제품 원가 부담으로 판관비 비중 하락에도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소폭 하락하였으며 금융수지 및 기티영업의 수지 저하와 법인세 부담 확대로 순이익률 하락. 대시 개인 슬래시 기업 12 빅데이터를 보유한 유일한 업체로 신용정보 시장에서 지배적 지위를 확보하고 있으며 자회사의 양호한 매출 성장을 통해 외형 성장 전망. 2023년 2월 21일 기준 장마감 나이스의 시가총액은 5,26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나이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329위입니다. 나이스의 상장 주식수는 3,788만 2,300주입니다. 나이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나이스의 PER은 11.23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4.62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0.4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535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0,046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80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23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67배, 20,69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 538억 원, 1531억 원, 1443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777번지억 원, 529억 원, 1011억 원입니다. 나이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33번지 54%이고 유보율은 3895.91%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58.96이며 전일 대비해서 3.84 더하기 0.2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93.42이며 전일 대비해서 4.53 더하기 0.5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ICE의 2023년 2월 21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3,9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4,020원보다 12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4,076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NICE의 종가는 13,900원이며 주가가 NICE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NICE의 종가는 13,900원이며 주가가 NICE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0%입니다. 금일 NICE는 거래량 15,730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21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JP모간에서 4,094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653주, 유진증권에서 2,430주, 이베스트에서 1,526주, 키움증권에서 1,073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메리츠에서 2,741주, 하이증권에서 2,225주, 유진증권에서 2,078주, NH투자증권에서 1,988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1,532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7,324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19,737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NICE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